아홉 번째, 가슴 막힘, 스트레스, 등 결림. 데이 투에 바른 앉은 자세로 앉아서 또는 편하게 누워서 해주세요. 가슴에 손을 올리고 첫 숨을 입으로 후 길게 내쉬어 보시고요. 천천히 코로 스며들듯이 마셔봅니다. 코와 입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부드럽게 마시고 천천히 내쉬어 볼게요. 코로 마실 땐 혓바닥을 입천장에 대고 천천히 코로만 마셔봅니다. 내 가슴에 숨을 채운다는 느낌으로 또 마시고 내쉴 때마다 오르락 내리락 하는 나의 손을 움직임을 한번 느껴볼게요. 내쉴 땐 가슴 안에 묵직한 것들이 모두 빠져나간다는 느낌으로. 오늘의 주인공은 나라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도 여러분을 응원할게요. 늘 감사합니다.